어쩌다가 어쩌다가 당신을 좋아했던가. 어쩌다가 어쩌다가 이렇게 사랑했을까. 볼 수도 없는 사랑, 만날 수도 없는 사랑, 그리움만 주고 간 사랑. 눈을 감아도 떠오르는 얼굴, 날 부르는 당신의 목소리. 어쩌다가 어쩌다가 여러분을 사랑했을까. 어쩌다가 어쩌다가 당신을 좋아했던가. 어쩌다가 어쩌다가 이렇게 사랑하겠을까. 볼 수도 없는 사랑, 만날 수도 없는 사랑, 그리움만 주고 간 사랑. 눈을 감아도 떠오르는 얼굴, 날 부르는 당신의 목소리. 어쩌다가 어쩌다가 당신을 사랑했을까. 아휴, 어쩌다가, 아 깜짝이야, 노래 끝나자마자 어쩌다가 당신을 사랑했을까. 차렷 경계. 우, 아, 노래 참 좋죠. 어, 이게 그 있잖아요. 솔맨님 저기 그 누구지, 염수연 씨 사랑은 내 사랑아 씹을 먹을 내 사랑아 그 노래 불렀잖아요. 그 다음으로 나온 노래가 이 노래예요. 예, 어쩌다가 우리 염수연 가수님이 어쩌다가라는 노래였습니다. 이제 원래는 내가 이 노래로 예, 장구를 치려고 그랬어요. 근데 신청곡을 받다 보니까 조금 delay가 됐네. 혹시 이 노래 아세요? 혹시 작은 새라는 노래 아세요? 아세요? 알아요? 오케이? 알아요? 어, 이 노래로 어, 한번 느린 노래잖아요. 예, 느린 노래인데 그래도 이 노래로 장구 한번 올려봐 드릴까 해가지고 준비를 했는데 예, 신청곡이 하나둘 하나둘 들어다 보니까 예, 좀 늦어졌네. 네. 어우, 세상에. 어우, 듬직하셔요. 어, 네, 이렇게 <laughs> 가시네. 네, 작은 새로 한번 또 한번 올려봐 드리도록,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날씨가 추워서 그런가 주동하기가 어렵네. 자, 가봅시다. Let's go! 아타! 하이! 어디요 한방 안돼 작은 구름 바람아 바람 경계 그날 너무 그렇게는 내 맘이 물 않는다. 세상을 바라보고 담아도 이유는데 그만 몸 하늘을 날아가려나 가렴 승려 작배를 남쪽 하늘로 힘을 찾아 날아간다.
길을 새 한 마리 집을 찾는다. 햇살은 달려오고 찾아 피우는데 두 마리 아들을 따라가더라. 아역진저 산새를 남쪽 하늘로 집을 찾아 바람만 간다. 뚜뚜루뚜 뚜루뚜 뚜뚜루뚜 뚜루뚜 뚜뚜루뚜 뚜루 뚜뚜루뚜 뚜루뚜 뚜뚜루뚜 뚜루뚜 뚜루 뚜뚜루뚜 뚜루뚜 뚜뚜루뚜 뚜루뚜 뚜루뚜 뚜루. 어떻게 이런 이런 노래도 장구 소리가 아주 제법 잘 어울리죠? 우리 저 가운데 계시는 우리 삼촌 엄청 좋아하세요. 이 어두운 가운데 우리 삼촌 이빨밖에 안 보였어요. <laughs> 아이, 고마워요. 우리 예 예 예 예. 우리 삼촌. 아예. 아니 너무 좋아하셔가지고 보는 제가 더 즐거워가지고요. ton한지 그렇지? 어. <laughs> 어, 밀당 해야 되는데 아. <laughs> 점점 밀당 솜씨가 아주 엄청 뛰어나지고 있어요. 어, 쫓아갈 수가 없어. 야, <laughs> 우리 예, 조심님께 또 사랑의 후원서 올라가 봅시다. 시작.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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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아무. 네, 우리 조심님, 예, 사랑의 후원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I love you. Thank you. 품바님 목소리 허스키 해가지고 난 이런 목소리가 좋더라고요. 나도요, 예, 이런 목소리가 되고 싶어갖고 아주 목을 엄청나게 혹사시켰는데 어, 이거는 타고 나야 되나 봐요. 이 목구멍도. 예. <laughs> 그래도 참 부러운 목소리가 우리 홍마이 품바님 목소리예요. 네, 자, 저 다음에 어?
똥물을 먹으라고? 똥물을 먹으면 내가 죽는, 모가지가 상하는 게 아니라 내가 죽겠다, 야. <laughs> 아, 그래? 어, 그래. 우리 조용필 가수님도 똥물 먹고 그렇게 된대요? <laughs> 자, 그러면은 오케이. 아, 이거, 아, 이거 하면 되지. 어, 사랑하면 뭘 하나요? 어, 제 노래입니다. 예, 이 우리 유명 가수분들은 예, 신곡 내갖고 막 큰 무대 갖고 막 노래 부르는데 저는 아직까지 예, 한 칠 년이 지났는데도 아직 음반이 못 나와가지고 있는 제 노래예요. 네, 사랑하면 뭘 하나요? 제 노래하고 몇 가지 한번 치고 예, 그렇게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네, 가봅시다. 차렷 경계. 사랑하면 뭘 하나요? 제 노래요. 아름이 노래. 아하, 하이. 사랑을 하면 무엇 하나요? 사랑을 하면 무엇 하나요? 한번 지나고 나면 변해버린 마음인걸. 사랑을 하면 무엇 하나요? 아슈. 백년이고 천년이고 변치 말자는 새겨놓고 오늘은 눈물 뿐이다. 헤어지자 하네요. 헤어지자 하네요. 사랑이 이렇게 매정한 것이라네. 아. 왜 저를 비춰 올라갔었네요. 까맣게 정말 올라갔었네요. 아하. 다시 님을 올려놔요. 사랑을 하나요. 나 혼자 낭만 어이 하나요. 아이 두. 어제 제 노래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얼른 음반을 내야 되는데 얼른 열심히 돈 벌어갖고 음반 내야 될 것 같아요. 어, 연 겁나게 팔아야 돼. <laughs> 사랑을 하면 무엇 하나요? 아하. 사랑을 하면 무엇 하나요? 아하. 하루만 지나고 나면 떠나게 될 사람인걸. 사랑을 하면 무엇 하나요?
자, 더 백년이고 천년이고 그렇지 말자 새겨놓고 돌아서 가버린 놈들 그 눈물도 감춰요 이 눈물도 감춰요. 님도 아픔을 채워 나 혼자 어떡하리. 저는 미처 올라갔었네요. 나밖에 정말 올라갔었네요. 아슈 이 가슴에 남아있는 밤같이 나의 정을 나 홀로 남아 어이 하나요. 아시고 나 홀로 남아 어이 하나요. 차렷 경계. 아, 고맙습니다. 네, 아직은 아니, 음반은 안 나왔어도 예, 우리 서울맨님이 제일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laughs> 예, 저기 유튜브나 음원 사이트 가면은 예, 또 제 노래 있으니까 예, 많이 응원해 주. 예? 예? 아, 응원하라고. <laughs> 아유, 고마워요. 네, 우리 또 서울맨님이 또 그랬구나. 네, 아, 고마워요. 그래도 예, 여러분들 사랑 아, 이렇게 응원해 주신 거 잊지 않고 예, 더 열심히 하는 아름이가 될게요. 네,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네, I love you, thank you. 네, <laughs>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까지 쇼 어, 하고, 네, 우리 저기 우리 다음 곡, 아, 한 곡 더 해야 될 것 같은데, 아니, 조금 더 우리 또 홍당이 품바님한테 시간을 더 드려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그게 조금 더 낫겠죠? 예. 그러면 하등하고, 우리 홍당이 품바님, 예, 어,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봅시다. Let's go! 여보세요? 앞에서 제대로 되라고요.
아니요, 괜찮아요. 이불 자락을 아, 고마워요. I love you. 미움만 떠납니다. 저기요, 내 옆에 있으면 큰일 나요. 이름 앞에 내려서 아주 이름이 아주 없습니다. 짜증도 저기 텐데 이불 자락을 서로 덮어두고 많은 하나 챙겨주고 미움만 떠납니다. 이불 자락을 서로 덮어두고 많은 하나 챙겨주고 미움만 떠납니다.
자리 켰네. 아, 아, 멀미나요. 어, 어, 지났어, 지났어. 야옹, 야옹, 야옹. 아, 진짜 지났대요. 어, 진짜 지났대요. 어, 어, 저는 응급조치 좀 해주세요. 어, 어, 세상에. 아, 어머, 어머, 어머. 자세가 좀 이상해요, 저기요. <laughs> 어제, 어제 이어서 오늘 한 사십구 금으로 가네요, 네.
아, 진짜 지났어.
아, 진짜. 그래도 옆에 우리 또 우리 품바님들이 옆에서 같이 해주니까 힘이 났어요. 네.
심폐소생술.
심폐소생, 아, 심폐소생술 전문이래요. 네. <laughs> 아, 이제는, 네. 어, 딸랄딸라. 네, 우리 또 제이아빠님께서 또 사랑의 후원을 해주셨는데요. 이제 들어가는 마당에 또 이렇게 또 후원해 주셔서 너무너무 고마워요. 우리 제이아빠님 사랑의 후원송 하고 네, 가봅시다. 시작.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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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아부, 네, 우리 제이아빠님 사랑의 후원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I love you. Thank you.